혈관은 아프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심장도 뇌도 장기도 다 멀쩡했는데 갑자기 쓰러졌다는 사람, 조용히 일하다가 산책하다가 밥 먹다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는 이야기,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들립니다. 그 원인 중 가장 무섭고도 흔한 것이 바로 소리 없는 살인마 혈관 질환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우리 몸의 혈관은 서서히 탄력을 잃고 기름때처럼 쌓인 찌꺼기들로 좁아지고 딱딱해지고 막혀갑니다. 하지만 통증이 없기에 당사자는 아무것도 모른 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혈관 질환이 왜 위험한지, 어떤 초기 신호가 있는지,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예방법은 무엇인지 가정의학과 의사의 관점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혈관 질환이란 우리 몸의 배관공사가 망가지는 것. 우리 몸의 혈관은 수도관과 비슷합니다. 깨끗하고 탄탄하면 수압도 잘 유지되고 전체 시스템이 잘 돌아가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딱딱해지고 기름이 끼고 좁아지고 결국 막혀버립니다. 이 상태가 바로 동맥경화입니다. 그리고 동맥경화가 심해지면 심장에 생기면 협심증 또는 심근경색, 뇌에 생기면 뇌졸중 또는 뇌출혈, 다리에 생기면 말초 동맥질환, 신장에 생기면 콩팥 기능 저하, 즉 혈관이 막히는 위치에 따라 병명이 달라지는 것이지 근본은 모두 혈관의 문제입니다. 두 번째, 왜 소리 없는 살인마인가? 혈관 질환이 무서운 이유는 대부분 증상이 없거나 너무 늦게 발견된다는 점입니다. 혈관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막힐 때까지도 아무런 통증이 없고 갑자기 구십 퍼센트 이상 막혀요. 그때서야 가슴이 답답하거나 어지러움, 마비, 실신 등의 증상이 생기죠. 이쯤 되면 치료가 아니라 응급 상황, 심하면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스스로도 모르게 혈관이 이미 많이 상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아무 증상이 없을 때가 가장 관리가 필요한 때라고. 세 번째, 이런 증상 그냥 넘기지 마세요. 다음과 같은 증상이 반복된다면 이미 혈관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식후 심하게 졸리거나 머리가 멍한 느낌, 평소보다 쉽게 숨이 차고 계단 오르기 힘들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팔 어깨까지 저림이 있다, 한쪽 손이나 다리가 저리거나 감각이 떨어진다, 새벽에 발바닥이나 종아리가 저릿하고 쥐가 잦다, 이유 없이 시야가 흐려지거나 말이 꼬인다. 이런 증상이 자주 반복된다면 반드시 혈압, 혈당, 지질 수치 검진과 심장 뇌혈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네 번째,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혈관 지키는 습관 일곱 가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
혈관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부터 생활 속에서 바꿀 수 있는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짠 음식 줄이기. 국물은 남기세요. 나트륨이 많으면 혈관 벽이 수축하고 결국 혈압이 올라가 혈관 내벽이 손상됩니다. 국, 찌개, 젓갈, 장아찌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국은 건더기만. 소금 대신 천연 향신료, 마늘, 생강, 후추 등 사용. 하루 소금 섭취량 오 그램 이하로 줄이기. 두 번째, 단 음식 줄이기. 디저트보다 뇌졸중이 더 무섭습니다. 설탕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며 혈관에 염증을 만들고 지방을 쌓이게 합니다. 커피 믹스, 과일 주스, 달달한 과자 드시고 계시다면 주의. 커피는 블랙, 과일은 하루 일 회. 간식은 견과류나 무가당 요거트로 대체. 세 번째, 걷기. 약보다 강력한 혈관 운동. 걷기는 가장 쉬운 유산소 운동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혈관 치료제입니다. 심박수를 올려 혈관을 넓히고 몸 전체에 혈액을 고르게 공급해줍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되 숨이 찰 정도만 유지. 무릎 약하신 분은 십 분 삼 회로 나눠서 진행. 네 번째, 금연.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뇌졸중 위험 세 배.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전을 쉽게 만들어 뇌졸중과 심근경색을 유발합니다. 전자담배 역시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두 개피도 혈관에는 손상. 본인뿐 아니라 가족도 간접흡연 피해 있음. 다섯 번째, 수면시간 일정하게 유지하기. 수면 부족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 수축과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특히 다섯 시간 미만의 수면은 심혈관 사망률을 두 배 이상 증가시킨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최소 육에서 칠 시간 수면. 규칙적인 수면 습관, 낮잠은 이십 분 이내로 제한. 여섯 번째, 약 복용 꾸준히 끊지 말고 조절하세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숫자 괜찮다고 멋대로 끊었다가 혈관 손상이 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치가 좋아도 약은 꾸준히. 담당 주치의와 정기적인 상담 필요. 일곱 번째, 정기 건강검진. 무증상이 가장 위험한 상태입니다. 멀쩡한데 괜히 병원 가기 귀찮다. 이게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혈관 질환은 증상 없이 진행되므로 검진만이 유일한 조기 발견 수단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이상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검진. 고위험군은 심전도, 경동맥, 초음파 씨티까지 확인. 오늘 이야기 조금 무서우셨나요? 그런데 꼭 알아야 합니다. 혈관은 아프지 않아서 더 위험한 병이기 때문입니다. 심장마비, 뇌졸중, 다리 절단. 이 모든 끔찍한 결과는 사실 수년 전부터 경고 신호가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모르고 지나쳤을 뿐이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짜게 먹지 않고 하루 삼십 분 걷고 수면 시간 지키고 정기적으로 내 혈압, 혈당, 지질을 확인한다면 충분히 혈관 질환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국물 짜게 안 먹겠습니다. 같은 여러분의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실천해 나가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